프리미어리그 개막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시즌 역대 최초 PL 사 연패를 달성하면서 대업을 달성한 맨시티. 과연 이제 다음 시즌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육 년차 시티팬이 알려주는 이번 시즌 맨시티의 아주 중요한 요소 다섯 가지, 무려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알바레스의 공백입니다. 부드러운 발기술과 강력한 슈팅을 가진 알바레스는 이선과 최전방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알바레스는 저번 시즌 덕배와 홀란의 공백을 제대로 메꿔주면서 교체로도 열한 골 구 도움을 기록하는 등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알바레스가 천삼백억의 이적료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 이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이적은 맨시티에게 꽤나 큰 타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일 홀란드가 부재 시에 최전방 공격수의 공백이 생기는데요. 다빈 무바마의 영입 얘기도 있지만 호흡 맞춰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애매한 상황입니다. 펩의 전술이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것은 로드리 의존증입니다. 지난 시즌 로드리는 아주 절정의 폼을 보여줬는데요. 볼순환, 경기 조율, 수비, 그리고 클러치 능력까지 정말 최상급 활약을 보여주면서 PL 사 연패에 아주 큰 기여를 했습니다. 하지만 로드리 부재 시에 경기력이 좋지 않았습니다. 로드리 부재 시에는 코바치치와 마테우스 누네스가 삼선을 맡겼지만 그 둘의 저번 시즌의 활약을 봐서는 경기력이 별로 안정적이진 못할 것 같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에서 삼선 영입을 실패한 맨시티, 과연 어떤 결과를 불러올까요? 세 번째로 알아볼 것은 홀란드의 한계입니다. 저번 시즌도 리그 스물일곱 골로 이 년 연속 PL 득점왕을 차지했지만 강팀 상대로 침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홀란드 스타일상 수비수들에게 둘러싸여서 잘 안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홀란드가 더 좋은 평가를 받으려면 새로운 롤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선으로 내려와서 playmaking에 기, 기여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워커와 덕배의 기량 유지입니다. 저번 시즌 둘 다 좋은 활약을 보였지만 나이가 삼십 대라서 불안불안한 상황입니다. 심지어 덕배는 부상으로 시즌 절반을 날렸습니다. 둘의 기량이 언제 하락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워커 대체자 리코 루이스는 아직 수비가 불안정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덕배 대체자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고요. 과연 맨시티는 이 위기를 어떻게 타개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다음 시즌 맨시티의 가장 중요한 요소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네 개가 잘 충-, 충족된다면 다시 한번 챔스 우승에 도전해볼 수 있겠지만 하나라도 하지 못한다면 이번 시즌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개막전 라이브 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